오늘은 일단은 기타 메이저 스케일에 대해서 한번 알아, 알아볼 거예요. 메이저 스케일 많이 보셨죠? 들어보셨죠? 도레미파솔라시도 쉽게 말해서 코드에 맞춰서 이것도 연습하는 방법이 있는데요. 제가 일단 먼저 한번 C 메이저 코드를 먼저 한번 C 메이저 스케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C 코드가 보통 보면 이런 식으로 되죠. 여기서 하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. 근데 이거를 다시 이 포지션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제가 여기가 삼 포지션이 여기가 도가 되죠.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도가 됩니다. 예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여기가 삼 호, 도, 이해하시겠죠? 이거를 이제 응용을 할 거예요. 이것도 마찬가지 C의 코드를 한번 잡아볼게요. 보통 스케일 연습하실 때는 그냥 스케일만 연습하시는 거다. 코드를 처음에 코드음을 한번 쳐주시고 그 다음에 스케일 연습하면 훨씬 더 적응이 잘 되거든요. 이런 식으로 하면 그죠? 아무 느낌이 다시 다르겠죠? 보시면 하면 음... 그럼 D 코드는 어떻게 될까요? 제가 저번 시간에 코드 구성에 대해서도 설명을 했죠. 이것도 원리가 똑같습니다. 여기가 이제 C가 되고 여기가 D가 되겠죠. 여기서 포지션이 똑같이 가는 겁니다. D 코드가 되겠죠? 이렇게 하면 음 이런 식으로 D 코드가 됩니다. E 코드는 어떨까요? E 코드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서 E 코드를 한번 소리를 들어보시고, 네, 이런 식으로 미스가 났네요. 다시 한번 해보요. 하고 이런 식으로요. F도 마찬가지겠죠. 여기서 올라가면 돼요. 이런 식으로. 이게 일렉 기타의 경우는 G, A 뭐 다 이런 하이 포지션 올라갈 수가 있죠. 근데 이건 나이론 기타, 뭐 클래식 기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이 포지션에서 연주하기가 불편하니까 예를 들어서 다르게 한번 또 찾아볼게요. G 여기도 한번 찾아볼게요. 그죠? 이렇게 되겠죠? A도 마찬가지예요. 이 모양 그대로 갑니다.
이해하시겠죠? 요런 식으로 이제 스케일이 이렇게 찾으시면 되는데요. 곡에 응용하는 거는 제가 나중에 또 이제 수업 할 때 가르쳐 드릴 거고, 마이너 같은 경우도 보통 마찬가지인데요. 마이너 같은 경우는 어, 스케일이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죠. 뭐 natural minor, harmonic minor, 무슨 뭐 melodic minor 막 이런 식으로 있는데, 일단 그거는 제가 또 다음 시간에 이렇게 찾을 수 있는, 쉽게 쉽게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설명을 해 드릴게요. 다시 한번 오늘 복습을 하면 C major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C major가 되겠죠. D는 똑같이 갑니다. 맞죠? E는 F도 마찬가지겠죠. 하고 G 코드도 이쪽에서 가면 어려우니까 여기서 하면 그죠? A 코드하고도 마찬가지겠죠. 하면 B도 마찬가지죠. B 그죠? 이런 식으로. 네, 오늘은 이렇게 메이저 스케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흔히 얘기하는 교회선 선법, 뭐 Ionian, Lydian, Phrygian 이런 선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